사장님을 제가 사인을 좀 드릴 예정이고요. 저도 굉장히 뜻깊고 보람찼던 게 어, 여기 한라 어, 회원님들께서 너무 만족해 하시고 <laughs> 또 많이 웃어주시고 또 새로운 경험이었다라고 해주셔서 오늘 여기 온 만큼 일을 제대로 하고 가는 거구나 하는 거에 아주 만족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서킷 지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역시 기구의 바른 자세이면은 뭐 더 말할 것도 없는데, 이런 어떤 바른 자세들은 결국에는 예쁜 근육과 관절의 부상 또는 근육의 가동, 예쁜 근육을 만드는 게 제일 기본 우리가 바른 자세를 취해야 되는 목적이고, 훈련을 하고자 하는 고객들이, 회원들이 어, 근육에 어떤 근육을 훈련하는지를 알아갈 수 있는 어, 그, 어, 한 단계 올려서 어, 지도를 해줘야 되는 거. 그러면 숙련자들을 위한 어떤 지도법이 조금 보완이 됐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오늘 너무 새로운 경험이었어요. 새로운 쌤이랑, 선생님이랑 그 근력 운동이랑 리커버리 스테이션을 하면서 좋았던 점이 근력 운동도 좋지만 리커버리 스테이션에서 그거를 함으로써 더 도움이 된 것 같아요.
서킷 마스터분이 되게 파이팅 하셔가지고 어, 신보성 이렇게 많이 나온 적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중간에 쉬는 타임이 조금씩 주시긴 했지만 와, 내 운동까지 되는 것 같고 진짜 파이팅하게 열심히 해준 것 같아요.
이번에 유금희 점주님이 하시는 거를 보면서 느꼈던 건 저희 클럽에서도 이제 리커버리에서 이제 다양한 운동이나 미션 같은 것들을 조금 더 연구해서 실질적으로 저희 클럽에서 반영할 수 있도록 해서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, 그런 점들이 좀 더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. 다른 어느 곳보다도 신나고 즐겁게 할 수 있는 한라클럽을 만들도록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노력할 거고요. 다 함께 다시 한번 한라클럽 화이팅!
같이 하시는 마스터분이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는 지난 이십 년간 커브스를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신 커브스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이천이십육 년 커브스의 슬로건은 다 함께 다시 한번입니다. 그 다 함께 다시 한번의 시작을 저는 이곳 제주 한라클럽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여기 제 옆에 계신 커브스 웨이를 가장 잘 실천하시고 커브스를 가장 잘 운영하고 계시는 가맹점주님 두 분을 올해 커브스 서킷 마스터로 지정을 하고 이 서킷 마스터를 통해서 지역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합니다. 커브스 가족 여러분, 그리고 가맹점주님, 임직원 여러분, 새해 모두 건강하시고 개개인 모두가 하시는 일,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육 년 다 함께 다시 한번 화이팅!
빨리 어, 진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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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진행하자. 목소리로. 우리가 아까 내가 선거권 했는데.